자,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이번에 드릴링 시뮬레이터 일단은 여러분 뒤에 화려한 펫들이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바로 H 맥시멈 맞춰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했을 때는 어, 동접자가 뭐 한 이천 명인가 뭐 삼천 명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 불과 하루 지나서 어, 떡락을 해가지고 지금은 어, 오백 명도 없는 것 같아. 자, 어쨌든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했는데, 어, 굉장히 저도 빨리 끝났습니다. 일단 보러 가시죠 여러분들. 이게 드릴이 뭐냐 하면은 이 드릴이 바로 여러분들 최강의 드릴입니다. 가장 좋은 드릴이고, 그 다음에 펫도 아, 마지막 우리 여기 신화 등급에 있는 펫들로 도배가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모두 다 맥시멈으로 찍어놨습니다. 여러분. Ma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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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맥스고, 그 다음에 일단 샵에 가보면은 어디 보자, 드릴. 아, 드릴 같은 경우 지금 들고 있는 게, 어, 요겁니다 여러분들. 여기 가장 마지막에 있는 등급, 어, 백 비짜리를 지금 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백 비짜리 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보자, 가방 같은 경우도 뭐 굳이 마지막 거 낄 필요는 없는데, 아, 뭐라 그럴까, 어, 그냥 마지막 거 샀습니다. 얼마 안 해가지고 마지막 거 삼십팔 비. 그러니까는 드릴이 백 비였는데 삼십팔 비는 그렇게 크지가 않죠. 일단은 마지막 거 다 찍었는데 한번 보러 가시죠 여러분들. 얼마나 빨리 하는지 작업을 이렇게 가지고 터치. 오케이, 간다. 모두 다 뚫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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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려. 이렇게 뚫으면서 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 가자. 자, 일단 육십칠 비 코인 육십칠 비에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육십칠 비고 이게 입구 쪽은 약간 잼이 잘 벌리고, 우리 보석이죠. 보석이 잘 벌리고, 그 다음에 뒤쪽으로 갈수록 이제 약간 그 뭐라 그래야 돼, 돌이 어 지금 스톤이 마이너스 삼십오인데 뒤쪽으로 갈수록 이제 스톤이 어, 더 많이 더 크게 어, 얻어집니다. 하나하나 스톤마다 이제 그 크기가 커진다는 거죠. 어쨌든지 어, 입구 쪽은 약간 잼이 잘 벌리는 것 같고 뒤로 갈수록 돌이 잘 벌리는 것 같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뒤로 갈수록 돌이 탄탄해가지고 어, 잼이 잘 안 벌려요. 대신에 이제 돈이 잘 벌려. 이렇게 하면서 갑시다. 어. 이게 육십칠 비가 가방이 내가 별로 없을 때는 자동 판매가 되기 때문에 돈이 시-, 순식간에 뭐라고 해야 돼, 그 즉석에서 쌓이는 게 눈으로 보였는데, 지금 가방을 <laughs> max로 샀더니, 가장 마지막 거 샀더니 어, 파, 팔, 팔리질 않네요. <laughs> 가득 차질 않아서. 그러면 이따가 판매를 해보면 되죠. 자, 이렇게 들어가면서 일단은 슥슥슥슥슥슥슥슥. 이제 아까는 마이너스 삼십 몇이었나? 어쨌든 지금 마이너스 삼백오십이죠 스톤이. 이게 근데 뭐라 그럴까, 약간 이 맵이 재생을 하는 것보다 제가 너무 빨리 뚫어버리면은 어, 뭐라 그래야 돼, 하늘이 하늘로 떨어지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이게 생성하는 것보다 너무 빨리 뚫으면은. 일단은 쭉쭉쭉쭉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렇게 빨리 뚫어, 뚫어진다. 어, 그 정도만 알 거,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들어가면서 쓱쓱쓱쓱. 일단 검은색 다음 아마도 초록 벽돌이 나오지 않을까? 아, 나 어디 있는 거야? 잠깐만, 이거 어디 있는 거야? 됐다. 어, 어, 꼈어. <laughs> 앞으로 가자. 이 초록 벽돌이 나오기 시작하고. 자, 계속해서 뚫어봅시다. 직진으로 쭉쭉쭉쭉. 일단 일 회 모였네요, 가방. 이제는 여러분 스톤이 아까 보셨다시피 아까 방금 전에 마이너스 삼백오십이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스톤이 팔천이다. 근데 에, 처음 우리가 시작했던 맵 초반보다는 gem이 조금 천천히 들어온 것 같죠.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gem이 막 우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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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는데 이제는 gem이 약간 그때보다는 좀 느리게 들어온다. 어쨌든 그래도 뚫는 속력이 빠르니까는 어, gem 그래도. 근데 gem이 뭐 어차피 마지막 우리 펫 뽑았기 때문에 그렇게 또 뭐 중요하진 않고 지금 사실상 뭐 돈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그냥 할 거 없어갖고 뚫는 겁니다, 여러분들. <laughs> 뚫어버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딱 한 번, 딱 한 번 맵을, 맵 생성하는 것보다 너무 빨리 뚫어가지고 저 밖으로 튕겨 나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한번 쭉 밀어봅시다. 육 엠 모였고 지금 이제 스톤 마이너스 팔천. 초록색 다음은 과연 꽤, 꽤나 깊숙이 들어왔는데 이제 마이너스 팔천 넘게는 몇 나올까? 궁금하다. 일일이 눈으로 보면서 하지 않았거든요. 오, 잠깐, 벽돌이 약간 뭐야? 벽돌 파는 게 굉장히 느려 이제. <gasps> 뭐야, 지금 사만? 삼만? 이만? 와, 스톤이 육만? 와, 느린 만큼 돌을 엄청 많이 줘. 와, 육만. 와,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닌데? 육만이 나온다고? 와, 요렇게, 요게 이제 단단한 돌이잖아요. 요런 거가 이제 생성되기 전에 맵을 뚫어버려야지. 맵, 그러니까 맵이, 아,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그 기준이, 예, 이게 바깥에서, 이게 가끔 바깥에서 볼 수가 있거든요. 바깥에서 보면은, 이게 내가 맵을 이제 뚫으면 맵이 조금씩 뒤에 뚜뚜뚜뚜 생겨나는 것 같아. 어, 그 순간 이제 약한 벽일 때 빨리 뚫고 지나가야 되고. 자, 어쨌든지, 맵이 리셋됐을 때라 표현해야 될까? 이게 또, 어, 몇 분인지 아니 몇 분마다인지 어, 맵이 리셋이 되는 게 있어요, 여러분. 다시 지금 제가 뚫고 있지만은 입구로 가지면서 입구가 꽉 막히면서 리셋이 될 때가 있어. 그때 이제 잘 빨리 뚫고 지나가면 밖으로 나가진다. 자, 어쨌든지 한번 좀 더 뚫어봅시다. 와, 자, 파랑색 돌입니다. 이제 주위가 파랑색이죠. 다음 돌을 보고 싶은데 뚫는 속도가 너무 느려. 핑크색 나오려나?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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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빨리 다음 돌을 보고 싶다고. 더 강한 돌일수록 이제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돼, 돌은 많이 벌리지만은 지금 보다시피 보석이 별로 그렇게 이제 내가 뚫는 거 대비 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보석 어! 이렇게 리셋 됐을 때 빠르게 뚫고 지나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고 뭐라 그래야 돼, 그걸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될지 모르겠네요. 이번에 약간 서버마다 차이가 있어가지고 한번 일단 일직선으로 한번 뚫고 지나가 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맵 리셋됐는데 과연 공중으로 날아가게 될지 H는 뚫어보자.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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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앞으로 치고 나가야 돼. 가자. 뚫려라. <laughs> 뚫려라 뚫려라. 자, 지금 보시면 입구 초반이기 때문에 뭐라 그래야 될까, 돈은 별로 안 보이고 지금 잼이 많이 벌리죠, 여러분들. 어, 입구 쪽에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 빨리빨리 뚫리니까 그만큼 이제 광석이 빨리빨리 눈에 보이니까 어, 빨리빨리 벽을 부셔버려갖고 뚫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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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슥슥슥슥슥슥슥 뚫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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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버려. 아, 안되나 보네. 어. <laughs> 한번 그렇게 튕겨 나간 적이 있거든요. 자, 어쨌든 이제 여기서 한번 어, 모은 거를 팔아봤는데 오 점 영사 티가 됐네요. 어마어마하게 벌렸죠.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어, 다음 패치가 되면은 그때 어, 하고 싶지만은 과연 운영자가 패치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어, 자, 여기까지 하면서 마무리 최강의 드릴을 얻었습니다. H 뿅.